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저는 오늘 청담 테슬라 스토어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은 뭐 모델 S는 많이 보셨죠? 우리나라에 처음 공개되는 모델 X를 보러 왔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올해부터 인도가 시작이 된다고 하고요. 어, 오늘은 너무 잠깐 보는 거라 사실 집중적인 리뷰는 못할 것 같고, 오늘은 간단하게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기조는 거의 명확합니다. 이 모델 X도 모델 S와 큰 차이가 없고요. 어, 굉장히 매끈매끈하게 공기가 잘 넘어갈 수 있도록 디자인을 했고, 사실 이 정도의 디자인은 어, 디자이너들이 스케치 단계에서 이 정도의 그림이 나와요. 디테일을 더 추가하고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해야 이제 완성형 차가 되는 건데, 모델 X 같은 경우는 모델 S 뭐 마찬가지지만 그냥 그 단계에서 끝내버리고 가장 뭔가 이상적인 좀 뭔가 꿈 같은 자동차를 만든 부분은 확실히 있습니다. 모난 부분이 거의 없어요. 어, 이런 선 같은 부분들도 사실 굉장히 좀 어, <laughs> 만들다 만 느낌도 어느 정도 들고요. 또 모델 X의 가장 큰 특징은 팔콘 윙 도어가 될 것 같아요. 에스엘에스 에이엠지가 이제 그 gullwing door를 택했다면 지금은 이제 falcon wing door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측의 얘기 따르면 슬라이딩 도어보다 편한 점이 많다, 이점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보통 에스엘에스나 뭐 삼백 에스엘 이런 차 같은 경우는 이제 gullwing door가 열릴 때는 그냥 통으로 열리는데, 경첩이 이제 위쪽에만 이제 있는데, 지금 모델 X 같은 경우는 경첩이 이쪽 부분에도 있고 요 위에서도 한번 접히는 스타일이에요. 확실히 이렇게 두 번 접히니까 좁은 공간에서도 문이 올라가는데 굉장히 수월한 부분은 있습니다. 이게 각도 조절이 굉장히 자유롭게 돼서 어, 테슬라 측에 따르면 이 삼십 센티미터, 뭐 장애물과 삼십 센티미터 거리만 있어도 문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센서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뭐 장애물이 있다거나 부딪힐 위험이 있으면 이제 그 자리에서 멈추고요. 이거는 지금 육 인승 모델이고, falcon wing door 같은 경우는 일단 타고 내리기가, 아, 타면 안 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은 그러니까 저희 기자분들께 먼저 소개하는 자리다 보니까 사진 촬영을 위한
어, 타면 아, 아무것도 못 만지는 거구나. 어, 삼 열에 들어오고 나갈 때도 어, 이 방식이 어느 정도의 이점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이 시트를 움직일 수는 있는 것 같은데 어, 삼 열 공간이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아요. 저런 식으로 이제 조작이 가능하네요. 지금 모델 X 같은 경우는 이제 오 인승, 육 인승, 칠 인승이 있고, 지금 공개된 모델, 먼저 선보인 모델은 육 인승 모델인데 시트가 상당히 가볍고 얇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에서 엔진을 빼고 그 다음에 무거운 게 이제 자동차 시트 쪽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무게 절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한 브랜드가 테슬라고, 사실 자동차를 만들던 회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뭔가 그런 전통적으로 했었던 그런 발상들을 자신들만의 뭔가 해석으로 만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저 센터 디스플레이가 되겠죠. 자, 모두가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를 만들면 멋있을 거라고 생각은 많이 했을 거예요. 전통적인 자동차 만들기를 하던 브랜드들은 이런 식으로 획기적인 시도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차피 과거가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뭔가 더 많은 것을 보여줘야 됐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굉장히 딱 사로잡을 수 있는 이런 디스플레이를 설치해 놨고, 어, 실제로 이게 불편해 보이는 구석들도 있지만, 어, 자주 쓰는 메뉴들을 이제 밑쪽에 언제나 상시 배치를 해두고 여러 가지 조작들을 조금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태블릿이라든지 이런 거에 굉장히 익숙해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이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온 지가 꽤 됐지만 여전히 조금 신선한 디자인이긴 해요. 테슬라의 특징 중 하나는 뭐 조립 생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저기서 부품을 사오고 하는데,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이제 메르세데스 벤츠의 그런 부품들을 줄곧 써왔습니다. 그래서 저런 저런 노브 같은 부분들, 이런 버튼 같은 부분들이 이런 것도 다 벤츠에서 가져온 거죠. 서스펜션은 재규어 랜드로버 쪽에서 가져오고, 심지어 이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어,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브렘보의 브레이크를 쓰는 버전이 있고, 만도, 한국의 만도 브레이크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런 막 틈새도 있어. 확실히 이 마감이라든지 꼼꼼함 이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좀 차이가 많이 있어요. 일단 에스유브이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용성이 굉장히 좀 강조가 돼 있어요. 그래서 테슬라도 어, 시트를 다 접었을 때 뭐 이천 리터가 넘는 공간이 나온다 라고 이제 강조를 하고 있고요. 이런 트렁크 부분들도 사실 자, 굉장히 깊은 공간이 나오고, 사실 이 기본적인 자동차가 가져야 하는 기계적인 구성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사실 텅텅 빈 뭔가 박스 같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이런 재질 같은 경우도 다 벤츠에서 그대로 거의 따온 느낌이네요.
그래도 확실히 그 굉장히 비싼 차다 보니까 어, 눈에 보이는 부분들 그리고 이런 소재들은 어느 정도 좀 꼼꼼하게 좋은 소재들을 많이 쓰려는 노력이 있습니다. 굉장히 큰 차예요. 오 미터가 넘는 차입니다, 길이가. 그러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꽤 이점이 있고, 지금 이 차는 삼 열까지 있는 모델이고 삼 열을 접게 되면 어, 상당히 넓은 공간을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은 어, 확실히 삼 열이 그렇게 넓진 않다. 그래서 삼 열의 앉기가 그렇게 수월하진 않습니다. 이 팔콘 윙 때문에 들어오고 나가기는 편한데 막상 앉으면 굉장히 좀 좁은 공간이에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어, 배터리가 이제 차체 밑바닥에 깔려 있는 구조입니다. 사실 그 예전에는 많은 자동차 회사가 전기차를 만들 때, 어, 배터리 셀을 이렇게 크게 만들지 못했어요. 크고 넓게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어, 뒷좌석 시트 밑바닥에 둔다거나 트렁크 쪽에 넣는 경우가 많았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원통형 배터리를 쓰다 보니까 그걸 이제 차곡차곡 쌓으면서 밑바닥에 깔 수 있었습니다. 그 삼성이 만드는 사각 배터리라든지 엘지가 만드는 이런 파우치형의 배터리들이 크기가 이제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차량 밑바닥에 깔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이제 그들의 사각 배터리들도 굉장히 작아졌기 때문에 그런 차들도 배터리를 밑바닥에 깔기 시작했습니다. 어쨌든 테슬라가 갖고 있었던 장점들 그리고 특별했던 점들이 이제는 조금씩 사라져 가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슬라도 배터리를 조금 시스템을 업그레이드를 해서 모델 쓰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큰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 넣는 이 사륜구동 타미야 자동차, 그거 구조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모터가 있고 배터리를 깔고, 그리고 뒷바퀴를 돌리고 그 뒷바퀴를 또 이제 차축을 연결해서 앞바퀴를 돌리는 구조인데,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 이, 이 사륜구동 모델 같은 경우는 뒤에도 모터가 있고 앞에도 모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속기어 그리고 디퍼런셜이 있어서 그런 걸 직접적으로 어, 동력을 이제 전달하고 분배를 하는 시스템이에요. 테슬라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제 헤파 필터가 적용되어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공기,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것도 있지만 생화학 무기 이런 것까지 어느 정도 막아준다고 테슬라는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헤파 필터가 지금 부품 가격으로 따지면은 한 십팔만 원 정도, 십팔만 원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 되고요. 어, 이 년에 한 번씩 갈아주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나라가 지금 너무 미세먼지, 어, 이런 환경, 황사 이런 것들이 상당히 민감하기 때문에, 어, 테슬라를 시작으로 많은 브랜드들이 이제 굉장히 좋은 에어 필터를 넣을 것으로 좀 예상은 돼요. 모델 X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고가의 자동차입니다. 일억 원이 넘는 자동차고 테슬라 모델 중에서는 이제 가장 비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 그래서 굉장히 좋은 부품들을 많이 쓴 부분들도 있어요. 지금 이 와이퍼 같은 경우도 지금 S클래스에 들어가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워셔가 쏴서 유리창을 닦아주는 게 아니라 와이퍼에서 워셔액이 나오는 방식이에요. 그런 방식을 쓰고 있고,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 이 앞 유리창 같은 부분이 머리 위까지 이제 앞유리가 올라와 있어서 어, 개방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잘 해내고 있는데, 이런 부분, 이런 부분들의 고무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일반적인 우리가 고급차에서 보는 어, 그런 깔끔한 마감은 확실히 아닙니다. 네, 지금 일단 사전 예약을 받은 고객들은 굉장히 빠른 시일 내에 어, 인도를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지금 팔월 삼십일일 이후에 이제 계약하신 분들은 이제 내년쯤부터 이제 차를 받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추후에 또다시 어, 행사를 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때 이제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시승도 하면서 모델 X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